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 아이폰x 지금 시작합니다. 일레븐인지 텐에스인지 텐인지 아무도 모릅니다. 오늘은 아이폰 X만 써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. 왜 아이폰x 쓰면 되냐? 일단 이전 모델인 텐에스와 디자인이 아예 똑같습니다. 특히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은 예, 이렇기 때문에 골드 쓰지 않는 이상 모릅니다. 화이트나 블랙이나 똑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를 들면은 뭐 카톡, 그리고 뭐 티맵, 여러 가지 앱들이 쭈루룩 있는데 뭐 유튜브 이런 것들은 다 부담이 가지 않고 빡센 작업이 없는 앱들이기 때문에 쓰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. 음, 또 뭐가 있을까? 그리고 이, 이 카메라, 이게 몇백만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 지금 이 정도만 나와도 솔직히 다른 카메라가 있는 입장에서 이거는 솔직히 필요가 없습니다. 저걸로 찍고 여기 받아보니까 결국에는 더 좋은 화질로 찍어가지고 볼, 보는데 굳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를 사가지고 이걸로 약간 더 좋은 화질을 내봤자 크게 효율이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디스플레이, 이렇게 하나만 놓고 보면은 일레븐인지 텐에스인지 텐인지 아무도 모릅니다. 뭐 이렇게 다 같이 비교를 했을 때는 표시가 나겠지만 이렇게 노치 디자인 있는 것도 똑같고, 그래서 오히려 텐이 더 가성비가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아이폰, 그러니까 애플사 특성상 오에스 지원을 꽤 오래 해주기 때문에 이거는 아이폰 십이가 나와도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지원 안 되고 버벅이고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.
이 기계를 육십사 기가 기준으로 했을 때, 육십사 기가 기준으로 했을 때 정말 쌉니다. 제가 살 때는 저는 핸드폰에 잘 몰랐기 때문에 돈을 다 주고 샀는데 하, 지금 엄청 쌉니다. 사십만 원 정도 주면은 이거 사더라고요. 육십사 기가. 백이십팔 기가였나? 그거는 여기서 한 십만 원? 십오만 원 더 얹으면은 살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지금 이 정도면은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 아닙니까? 제가 아까 노래를 듣고 있었어가지고 이것도 이제 병원 가기 전에 잠깐 찍어보고 있는 겁니다. 아이폰 텐 가성비 끝판왕 진짜. <clears throat> 뭐 무조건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이상의 성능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레븐에 대한 갈등이라든지 뭐 에이 십삼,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이었나? 그 씨피유가 이번에 새로 탑재된 게 되게 좋다고 들-, 그러더라고요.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은 당연히 이거보다는 훨씬 좋겠죠. 근데 제가 그 성능이 과연 필요할까요? 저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 게임 같은 거라든지 뭐 그래픽 관련해 가지고 만지는 걸 쓰지 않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큰 작업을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솔직히 이 핸드폰은 유튜브 보고 웹서핑하고 카톡하고 뭐 토스라든지 이런 금융 앱들 만지고 대표적으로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혹시 어떻게 쓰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는 이거 말고는 지금 더 생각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자, 드론이 있으니까 이거를 드론 리모컨으로는 쓰고 있습니다. 드론 스마트 리모컨이었나? 그 매빅 리모컨이 있는데 그건 디스플레이가 달려있더라고요. 진짜 비싸요, 근데.
그래서 안 사고, 총 정리하자면은 카카오톡, 그리고 유튜브, 유튜브 뮤직, 카메라, 그리고 드론 컨트롤러, 디스플레이로, 내비게이션, 그리고 에스엔에스, 그리고 블로그 관리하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은 나름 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하나 더 있다. 그 이제 뭐 페이코라든지 이런 멤버십 결제 관련 서비스는 이용하고 있습니다. 삼성페이라든지 뭐 이런 게 안 되니까 이거는. 어, 전화가 오네요. 여보세요?